자, 반갑습니다. 정의뇌박 이재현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 어, 마이크를 바꿨더니 칭찬을 해주셔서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좀, 어, 좀 이상한 형태의 성욕, 예, 어, 이게 뭐라고 이제 딱 말씀드리기는 어, 좀 단어나 이런 선택을 잘해야 될 것 같아서, 네, 뭐 스와핑이라든지 어, 다양한 형태의 성욕에 관한 어, 문의들이 예, 조금 많아져서 그 부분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성과 관련된 문제 때문에 저한테 상담을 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이 성욕은 이제 식욕과 거의 똑같은 거다. 이게 비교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가 뭐 식이 중독이 있다. 이렇다고 곡기를 끊을 수 없잖아요. 예, 밥을 안 먹을 수 없어요. 예. 그래서 성적인 문제도 사실 똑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성 중독, 성에 관련된 문제가 있어? 아, 아니야. 나는 평생 이제 성욕은 그냥 무시하면서 살래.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인간의 뇌가 어, 만들어져 있기를 그렇게 만들어져 있지가 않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또 이 식욕도 이게 왜 이제 소식가가 있고 대식가가 있어요. 그죠? 음식 욕심이 많으신 분이 있고 또 각종 음식에 대한 취향도 모두 다 다 좀 틀리죠. 예. 이런 거랑 똑같이 이 성욕도 똑같아요. 성욕이 좀 과한 분도 있고 좀 별로 없는 분도 있고 이렇게 대식가, 소식가 같은 분들이 있는 거고요. 또 이제 성적인 이 문제가 음, 또 문화마다 너무 달라요. 예, 우리나라 문화는 어, 뭐 예를 들면은 먹는 문화랑 비교를 해본다면은 뭐 김치찌개, 뭐 김치, 된장 이런 것들을 주로 주식으로, 예, 밥을 주식으로 먹는 이런 문화인데, 미국만 해도 뭐 소세지, 햄버거 이런 것들을 먹, 먹잖아요. 그리고 다른 뭐, 뭐 원시 부족도 그렇고 각각 자기 환경에 맞는 이런 음식을 먹고 거기 익숙해져 있고 그거를 만족하면서 살, 살고 있죠. 성적인 것도 사실은 문화마다 차이가 많이 나요. 어떤 뭐 극단적인 예로는 일부 다처제도 있고요. 그죠? 또 뭐 어느 나라에서는 뭐 와이프를 이제 뭐 빌려주는 이런 문화도 있고, 예. 이게 이제 그런 문화에서는 그게 당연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일부 일처제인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이상한 거죠. 이상한 거고, 어, 외국에도 이런 데가 있는데 내가 뭐 여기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만약에 한다면 이거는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다른 여러 사람들에게 불만을 일으키고 그게 어떤 사회적인 문제를 이제 일으키게 되는, 어, 결과를 초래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좀 다양하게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음, 우리는 우리나라 문화에 맞게 식생활을 그냥 내가 건강할 수 있게 가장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좋아하고 즐기는 문화를 가져가야, 어, 나도 그거에 대해서 남들에게 뭔가 숨기거나 뭔가 안 좋은 소리를 들을 만한 일이 발생하지 않게 되는 거고요. 또 이런 걸 쫓아가야 왜 우리 회식 문화가 있고 이렇듯이 음식이 서로 틀린데 회식을 같이 할 수 없잖아요. 공유되는 문화가 있어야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도 더 원활해지고 다른 사람 마음을 이해하기도 좋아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성관계 관련된 문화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게 일반적인 사람의 스탠다드를 따라가야지만 그걸로 인해서 내가 뭔가 즐거움을 얻지, 이걸 통해서 뭔가 스트레스나 이런 걸 받지 않게 될 수 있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은 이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swapping, 이게 문제가 되-, 되느냐, 정말 중독이냐 아니냐, 아, 이 문제를 떠나서요. 왜 식욕도 굉장히 특이한 방법으로 이제 뭔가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뭐 세상에 이런 일이? 뭐 이런 티비를 보시면 뭐 항상 커피 믹스를 뭐 모든 음식에 다 타서 드시는 분도 있고, 뭐 안성탕면만 뭐 몇십 년 동안 먹었다라는 분도 있으시고, 설탕을 막 어디다 막 부어서 드시는 분도 있으시고, 그래서 그분들이 결국은 건강검진했는데 이상이 없어. 그러면 뭐 괜찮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게 결국은 다른 사람들과의 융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저해하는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좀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게 되고, 그 사람에게 좀 가까이 접근하고 싶어도 왠지 좀 벽이 느껴지고 거리감이 느껴지는, 왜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거기에 이 몇 가지 법칙이 나오는데, 어, 그, 그 중에 어, 인간은 누구나 나랑 비슷한 사람을 좋아한다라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왜 나랑 비슷한 사람이어야만 가서 말을 걸기도 편안하고 어떤 소통을 하고 싶은 마음도 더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뭐, 뭐 다른 어떤 예를 든다면, 아까 이제, 어, 뭐, 자, 뭐, 만약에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어떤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가 치료도 받고 있고 적응이 어려운 것 같아서 엄마가 선생님한테 가서, 아, 우리 아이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으니까 특별히 좀 잘 좀 봐주세요, 잘 좀 봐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해서 만약에 담임 선생님이 그 아이를 잘 봐준다 그러면은 그 아이는 왕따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아이들이 봤을 때는 그 아이는 우리랑은 틀리거든요. 예. 이렇게, 예, 이 이제 어떤 인간 사이에는 어떤 법칙이 있어요. 그래서 나랑 비슷한 걸 먹고 비슷한 생각을 하고 비슷한 활동을 하고 비슷한 걸 즐기고 이래야 이게 서로 융합이 되고 서로 소통이 더 이루어지고 사회적인 관계가 더 맺어지기 쉽게 되는 거지. 나만 조금 특징적인 좀 특별한 다른 것들을 갖고 있다 이러면은 이게 결국은 나한테는 안 좋은 형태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성적인 취향이나 이런 것들도 이게 꼭 중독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너무 일반적이지 않은, 어, 극소수의 어떤 사람들이 뭐 즐기는 문화 이런 것들을 너무 탐닉을 하게 되면 이게 결국은 사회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렵게 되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갈등과 또 어떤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다른 거 뭐 중독의 문제를 좀 이제 좀 배제하고서라도 어, 우리가 좀 건강하고 이런 어떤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성욕과 식욕은 아주 기본적인 어떤 욕구고요. 이거에 너무 과다한 에너지가 투자가 돼서는 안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우리가 필요한 만큼만, 예, 뭔가 욕구 충족을 위해서 이제 이용이 돼야 되는 거고, 이게 내가 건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왜 우리가 음식도 좋은 슬로우 푸드를 자꾸만 챙겨 먹으려고 그러는 게 그게 건강에 좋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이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이 선호하고 뭔가, 어, 하는 이런 형태의, 예, 성욕 추구, 예, 이런 게 우리 뇌를 좀 건강하게 만드는데, 어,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한 단계 나아가서 스와핑이라는 게 이제 왜 생기느냐. 그래서 그 발생에 대한, 어, 이제 심리를 조금 말씀을 드린다면, 이거는 이제 제가 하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여러 가지 학자들이 연구를 통해서 통계적으로, 어, 좀 뭔가 알아보고 연구를 통해서 알려지게 된 건데요. 보통은, 어, 가장 큰 문제가 이 뇌 안에 도파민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을, 어, 내가 너무 지금 굶주리고 있어요. 스트레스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나는 호르몬이 좀 많이 필요한데 이 호르몬이 자꾸만 결핍 상황이 오게 돼요.
이럴 때 중독으로 빠지기가 쉬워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럴 때 내가 성적인 어떤 행위를 통해서 뭐 자위라든지 그냥 일반적인 할 수 있는 행위가 되겠죠. 보통 처음은. 이걸 행위를 통해서 내가 대리만족 받는데 성공을 했다. 내가 자위행위를 했는데 도파민이 나한테 공급이 됐어요. 그래서 나한테는 정말 너무 도파민이 간절했었는데 도파민이 그걸 통해서 얻어지면 도파민을 더 얻고 싶어지는 욕구가 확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원래 도파민이라고 하는 건 성욕이나 식욕을 통해서 대리만족돼서는 안 되는 건데, 내가 조금씩 성장하고 발전하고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제 얻어져야 되는 건데, 이런 욕구 충족이 도파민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대신하게 되면 이게 그 욕구를 주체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왜 이 성행위라고 하는 거는 그걸 통해서 도파민도 나와야 되지만 옥시토신도 나와야 되고 남을 배려하는 이런 다양한 어떤 호르몬이 오케스트라처럼 뇌에서는 작용을 해야 이게 충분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 그때부터는 성욕이라고 하는 게 오직 단지 도파민 공급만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뭐 나의 행위로 피해를 입던 없던 그거는 이제 관심이 없고, 나는 오르가즘을 느끼면서 성적인 쾌락을 추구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게 하이퍼섹슈얼리티라고 하는 이제 성적인 흥분이, 성적인 그런 욕구가 극대화되는 시기를 거치게 돼요. 이 시기를 거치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게, 이 성욕이라고 하는 게 적당한 정도 자극이 돼야 되는데 너무 과하게 자극이 되다 보니까 결국 도파민을 공급해 주는 거는 모든 게 다 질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질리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정상적인 성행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는 내가 만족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때부터 약간 좀 다른 방향으로 성취향이 이제 발생을 하게 돼요. 자꾸만 남의 뭔가를 엿보는 거, 아니면 뭐 여성의 속옷을 뭐 이용을 해서 성적인 오르가즘을 느끼는 거, 이런 약간은 이제 이상한, 어, 쪽에, 어, 어떤 성적 충족으로 조금씩 넘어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서 결국은 정상적인 성행위가 아닌 좀 더 일반적인 성행위로는 충분한 만족을 받지 못하게 된 경우에 이제 이 swapping이라고 하는 현상으로 넘어가기가 쉽게 되는 거죠. 정상적으로 부부관계를 통해서는 이제 더 이상 내가 충분한 도파민을 만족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더 자-, 다르고 색다른 자극, 이런 걸 추구하기 위해서 이제 swapping이라고 하는 현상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문제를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느냐? 물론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예, 치료가 가능한데 그만큼 내가 익숙해졌던 안 좋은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왜 성적인 욕구에는, 예, 성적인 욕구에는, 어, 어쨌든 이제 금욕의 시기가 조금 필요합니다. 예. 왜 우리가 만약에 이제 동물을 키운다라고 생각해 봐, 봐요. 동물을 키운다. 그래서 우리 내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한테 언제부턴가 육식을 시켰어요. 육식을 시켰더니 그냥 사료 이런 건 안 먹는 거예요. 육식이 더 맛있으니까. 그래서 이 시기가 계속 반복이 돼서 결국 육식이 안 좋으니까 육식을 끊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육식을 안 주면 사료도 안 먹고 애가 그냥 굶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 굶는 시기가 좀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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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결국 배가 고파져서 그냥 사료를 조금씩 먹게 돼요. 그럼 옛날 패턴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거랑 비슷한 상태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정상적인 성욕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그 swapping이라든지 모든 뭔가 이상, 성충족 행위를 멈춰야 됩니다. 멈추고 약간 금욕의 시간을 보내야 돼요. 그러면서 정상적인 성행위가 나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을 때까지는 어느 정도 금욕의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서서히 이제 정상적인 성행위 패턴으로 조금씩 돌아가고, 그러면서 내가 도파민 부족이 또 생기게 되면 또 자꾸만 유혹이 생기게 될 테니까 조금 더 이제 열심히 나의 여러 가지 도파민을 충족하기 위한 다양한 사회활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취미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일이라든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챙기시는 이런 시간을 같이 병행을 하셔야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오늘 뭐 제가 몇 번 컨텐츠를 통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제 성 관련된 문제, 예, 뭐 좀 이상한 방식의 성욕, 예, 이런 거를, 어, 이런 게 왜 일어나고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예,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